제가 쓱싹 접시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잖아요. 어, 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얘 어떠세요? 느낌이 좀 잘 느껴지시나요? 하, 진짜 화면으로 봐도 아, 정말 예쁘네. 이게 도자기 같죠? 근데 소리는 아니죠. 제가 얘를 이제 카페나 그러한 이제 레스토랑에서 촬영을 하거든요. 그럼 제가 이렇게 펼쳐놔요. 그 사람들이 와서 뭐야? 뭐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laughs> 보면서 얘를 들을 때 무거운 줄 알고 힘을 줘서 이렇게 딱 휙 들리는 거예요. 이게 가벼운 게 단점이 아니라 그만큼 도자기로 보인다는 거죠. 2020년도 신상품이고요. 26cm 특대 디너 접시예요. 얘는 이름이 크라운. 그늘진 곳과 빛을 받는 그 느낌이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실내에 조명이 있는 곳에서는 막 이런 느낌이 나요. 음식을 담으시면 정말 멋져요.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방법이 없어요. 한번 써보세요. <laughs> 다회용이고요. PS 재질로 되어 있고, 이게 좀 이렇게 볼이 1cm 정도 푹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음식을 소복히 담아도 훅 미끄러지지 않죠. 당연히 접시의 역할을 하죠. 그리고 넓다고 휘청휘청 하는 그게 아닙니다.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손바닥보다 훨씬 크죠. 손바닥보다 훨씬 크죠. 크라운. 여러분, 저랑 같이 이야기의 시간을 갖고 계시는 분들 고맙고요. 이 크라운이라는 접시 연말도 괜찮고 또 고급스러운 행사, 외투법인 행사 아니면은 좀 VVIP 분들한테 뭔가를 드리고 싶은데 막 이렇게 주변에 그런 이렇게 이런 것들 정리하거나 준비할 그러한 환경이 안 된다면 고급 접시, 쓱싹에 나와 있는 이 고급 접시 크라운 이 접시 선택하셔야죠.
이게 지금 견적이 들어간 회사가 현대백화점하고 자동차 땡땡 자동차 회사하고 땡땡 뭐 건설회사 <laughs> 그치 이제 그쪽 분들이 올 여름, 아니, 올 겨울에 연말연상 때 쓰신다고 이렇게 문의를 주셨어요. 흔히 만날 수 없는 그런 소품이죠. 파티 접시. 우리는 파티 문화가 아니라 잔치 문화죠. 지화자 얼씨구나 좋다. 떡 먹고. <laughs> 그런데 요즘에는 이렇게 음식 스타일이 많이 달라졌죠. 예쁜 케이크도 있고 또 떡도 정말 예쁘게 나오고 음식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그 예쁜 음식을 눈으로 먹는 것도 충분히 이제 많이들 아시고 케이터링 시켜보세요. 케이터링 진짜 음식 예쁘게 나오거든요. 귀엽고 귀엽고 예쁘게 예쁘고 그럼 그걸 예쁘게 담아야죠. 예쁘게 담고 우아하게 먹어야겠죠? 근데 접시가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는 일회용에서 휘청휘청거리고 은박지 반짝반짝거리는 거 <laughs> 그런 거 안 돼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다. 저는 회사에서 얘를 버리지 못하고 계속 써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과 시간이나 우리 이제 회사 직원분들이랑 같이 이제 뭐 떡이나 과일 먹고 군고구마도 구워 먹고 그러거든요, 난로에. 그럴 때 이제 접시에다가 올려놓는데, 근데 우리 같이 만지는 판매를 하는 접시인데도 불구하고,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건 진짜 더 비싸게 받아야 돼. 더 비싸게 받아야 돼. <laughs> 다들 그러세요. 근데 저는 쓰시는 분들 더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서 절충적인 가격을 자꾸 선정하려고 노력 중인데, 쓴 만큼의 그 느낌, 그 추억, 그리고 돈 쓴 거에 대한 후회가 안 들어요. 행사를 치르고 나면. 인건비 들여서 뒷정리하고 설거지하고 막 이거 쟁겨놔야 되고 무겁고 갖고 가기 힘들고 이쁜 건 없고 다들 기본이고. 근데 얘는 안 그래요. 우선은 20개, 30개를 놔도 한 손으로 득 들 수 있고 야외에 나갈 수 있고요. 깨진다 하더라도 위험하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급스러워. 고급스러워. 있어 뱉어. 차린 것 같아. 누구 하나 야, 이거 좀 준비가 미흡한 거 아니야? 라는 게 아니라 너무 고급스럽게 준비했어. 너 돈 많이 썼다라는 소리 듣는.
그래서 돈이 안 아까워. 이 크라운 접시 디자인 봐보세요, 디자인. 아, 너무 예뻐. 왕관 이렇게 써? 오, 예쁜데? 아, 그리고 금 묻어난다고. 금가루 묻어난다. 하나도 안 묻어. 진짜 속상해. 예민하신 분들 이해 좀 해줘요. 저도 사업하는데 별 떨어지면 안 좋단 말이에요. 안 묻어나요. 식약청에서 검사 다 받고 왔단 말이에요. <laughs> 안전한 회사에서 제대로 된 상품 만들어서 또한 검품도 잘하고 여러분이 좀 마음 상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이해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저희 쓱싹 접시 이용해 주세요. 응? 이용하기. 응?